학개 이야기는 거의 뭐 앞에서 그냥 반복되어지는 내용들인데 이 부분 한 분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개 선지자는 바벨론 바사의 다리오 왕 1세 때에 다리오 왕 2년에 6월 달에 그 선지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근데 이후에 스가랴서는요, 스가랴는 다리오 왕 2년 8월에, 그러니까 2개월 차이 납니다. 부름받은 그 시점이. 그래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 부름받은 시점이 2개월 차이 난다라는 걸 여러분 염두에 두시면서 들어가서 학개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학개서는 이름이 바로 학가이, 히브리어 말로 학가이 축제 축일이라는 잔치의 이름을 뜻을 가진 학개 이름을 따서 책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기록자는 에스라 5장 1절 6장 14절을 근거로 해서 학개 선지자에 의해서 기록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학개라고 하는 사람은 바로 이런 잔치의 의미를 가지고 어떤 축제일에 태어났을 것으로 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연세가 많이 드신 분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 포로 때 1차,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1차 귀환 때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나이 많은 선지자로 그렇게 보고 있고, 스가랴 선지자는 젊은 선지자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보다 먼저 2달 앞서 선지자로 부름받은 사람. 배경을 보시면 고레스 왕의 배려로 성전 건축이 원년에 허락이 되었지만 16년 동안 바로 건축이 스톱되었다가 다리오 왕 때 그 중단된 상황 속에서 학개 선지자가 먼저 일어나 백성들을 일깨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어난 다음에 다리오 왕의 조서로 인하여서 바로 성전 재건이 급속도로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과정들, 배경들이 바로 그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자들의 이 성전 건축이 왜 16년 동안의 방해에 대해서 왜 이게 중단이 됐냐면 외부의 방해도 있었지만 사실은 내부 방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부적인 요인과 내부적인 요인이 있었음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선지자들을 세우셨다라는 부분들이 배경이고, 기록연대는 520년으로 봅니다. 520년 하면은 포로 성전 건축이 재건한 연도로 보시면 됩니다. 일어나도록 막 그 격려하고 독려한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록 목적을 보시면 <clears throat> 16년이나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을 다시 재개하고 완성하도록 돕기 위해서 그렇게 기록되었다고 할 수가 있고, 백성들이 사실은 이 문제가 뭐였었냐면 그 외부적인 방해가 심하니까 해서 뭐해, 우리 먹고 살기도 바빠 힘들어 죽겠는데 하면서 내부적으로도 막 무기력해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태해진 그들에게 독려해서 막 책망을 합니다. 학개 선지자는 할아버지 이렇게 연세가 되시니까 막 호통을 치는 선지자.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는 젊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보여주신 그 환상을 보면서 마음을 회개하도록 마음을 일깨워서 성전 건축을 하도록 도운 선지자라고 보시면 이런 차이점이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이기적인 욕심 때문에 힘드니까 외부적인 공격도 있고 막 고통이 오니까 안 하려고 하는 그들을 바른 신앙으로 세우기 위해서 바로 이 학개 선지자 기록되어졌고, 학개는 2장입니다. 그래서 학개는 연세가 많이 드신 분이라 2가 두 개밖에 없다 해서 2장이라고 <laughs> 그렇게 그런 기억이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기억을 하세요. 근데 2장인데 이렇게 크게 보기를 세 부분으로 나눴습니다. 성전 재건 촉구, 성전 영광, 거룩한 삶과 성전 재건 시 주시는 복에 대해서 세 부분으로 나눠지게 되고, 특별히 1장 1장 1절에서 11장까지는 성전 건축 중단화에 대해서 책망을 합니다. 그 책망의 이유를 이제 우리가 조금 이따 살펴보겠고요. 그러면서 책망하고 독려를 합니다. 해자, 성전 건축해라. 하나님 복 주신다. 그리고 이제 세워지게 될 성전은 이전 솔로몬 성전에 임했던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그 영광이 크다 라는 그 비전을 보여주시고, 그러면서 그런데도 있잖아요. 성전을 재건했는데도 아무런 도움이 없고 막 어려운 거예요, 생활이. 그러자 백성들이 또 막 왜 안 되냐고 그러니까 이 학개 선지자보다는 회개 촉구합니다. 니네들이 성전 건축하면 하나님 복 주시는데 왜 안 주시는지 아냐? 니네 뭔가 회개할 거리가 있다. 마음을 깨끗하고 정결해. 그래서 회개 촉구를 하면서 복의 약속을 합니다. 회개하고 성전 건축 시작하면 복 주신다. 그러면서 독려를 해서 결국은 성전 건축하도록 하는 독려하는 그런 선지자의 내용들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좀 자세한 보기는 좀 중요한 부분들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사실은 연대가 굉장히 좀 그 연대 차이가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1장 1절에 보면 다리오 2년 여섯째 달 1일이라고 520년 8월 29일 그렇게 봅니다. 백성들의 행위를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그때 왜 책망을 하냐면 16년 동안이나 성전 재건 안 하고 자기네 먹고 살 일은 다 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뭐라, 너희는 왜 이전에 황폐했고 편벽한 집에 거주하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편벽한 집을 다른 성경으로 개역 성경 말고 보면은 벽을 잘 장식한 집, 벽을 널빤지로 꾸민 집, 그러니까 자기네 집은 잘 꾸며놓고 사는 것입니다. 근데 성전 재건 안 합니다. 그래서 책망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 중단된 채로 기초돌만 놓고 방치하느냐, 책망을 하고 바로 성전을 건축하라고 독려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얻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실 거다 하면서 너희들은 왜 성전 건축 안 하고 니네 집만 잘 짓냐, 이렇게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지금까지 무엇이 왔다고요? 한재, 어려움이 왔었다고요. 이 성전 건축 안 하니까 경제적으로도 먹을 것이 없는 농사가 제대로 안 됐던 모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 흉작은 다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그래서 못 깨달았다는 걸 지금 여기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흉작의 이유가 뭔지 아니? 니네 성전 건축 해야 된다. 그래서 성전 건축이 시작한 지 하라하라고 예언한 지 3주 만에 백성들이 일어납니다. 그때 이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있죠. 그래서 막 얘기를 하니까 바로 백성들이 일어나서 이제 건축을 시작을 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러면서 2장에 들어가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시작되어진 그들에게 그 먼저 학개 선지자 지도자들을 격려하는 내용이 그 2장 4절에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도우셔서 성전을 건축하게 할 텐데 지도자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남은 백성들을 격려하면서 용기를 주면서 바로 성전을 건축하도록 그렇게 독려하는 내용이 2장 4절과 그리고 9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의 영광은 옛날에 솔로몬 금으로 도배했던 그 영광보다 하나님께서 이곳에 더 임재하실 것이다. 임재의 영광을 약속해 주시는 말씀, 성전 건축을 독려하면서 그러면서 그들이 이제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다리오 왕의 조서도 그동안에 이제 얻어서 성전 건축이 막 시작이 되어졌는데, 그런데 아무리 이렇게 그 성전 건축을 진행했는데도 비가 안 내리는 거, 농사가 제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도대체 일을 하면 복 주신다며 왜 안 주시는 거예요? 하면서 이렇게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대하는 그들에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학개 선지자가 그러면서 여기 부정한 이야기에 대해서 제사장의 율법에 물어봐라 하면서 이 율법 이야기를 하는데, 이 백성들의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포로 귀환해서 성전 건축을 재건하는 이들이 지금 손이 부정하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뭔가 부정하다, 회개할 거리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 복 안 주시는 거다. 하나님 성전 건축하면 복 주시는데 니네 뭔가 더러운 거 있다. 부정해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그러면서 돌이키지 않는다라는 것. 뭔가 돌이킴이 없고 회개함이 없다라는 걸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이 17장 17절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들이 흉년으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거 왜 그런지 아니? 너희들 뭔가가 회개함이 없어서 그렇다. 그런데 회개하고 성전 건축하면 복 주신다. 약속을 주시면서 바로 복을 약속하는 내용들이 이제 오늘부터 회개하고 성전 건축하면 오늘부터 복 주신다라는 약속을 여기에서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는 내용에 대해서 여기는 여호수아가 학개를 통하여서 주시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주시는 그런 이 약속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스룹바벨은 당시 총독이었습니다. 이제 총독, 지도자였죠. 지도자라는 것은 당시 이스라엘 신정왕국의 왕을 대신하는 위치였었죠. 지금은 페르시아 지배하에 있기 때문에 왕제도가 아니고 총독제도 있지 않습니까? 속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마도 학개는 하나님께서는 학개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의 총독, 유대 지역의 총독인 스룹바벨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면서 그를 통해서 뭘 약속하시냐면 그를 통해서 인장반지를 주었다는, 인장반지가 바로 우리가 기억하면은 요셉이 애굽에 갔을 때 바로 왕이 인장반지를 빼주면서 야, 너 내가 자리 너보다 높은 건 내가 이 왕자뿐이야. 네 맘대로 다 해 하면 도장 주지 않습니까? 그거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스룹바벨에게 그 모든 정권을 위임을 하면서 바로 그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라는 그런 약속을 주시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택하였다라는 그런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켜서 세계 민족의 뛰어난 민족 되고 제사장 나라로 다시 삼겠다라는 하나님의 비전을 지금 스룹바벨을 통해서 이루게 했겠다. 하나님 세우신 지도자를 통해서 이뤄가게 하셨다는 말씀을 여기에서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스룹바벨을 세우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은 이 학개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주시는 이 핵심의 말씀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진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을 이걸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세워서 약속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라는 것이, 과거 이스라엘 왕들을 통해서 백성들을 다스리고 회복시키신 것처럼 지금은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성전터, 지금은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총독, 지금 속국의 총독이지만 내가 그렇게 하겠다, 내가 너를 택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져 있는 구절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도자로 세우신 것도 다 하나님 세우셨기 때문에, 선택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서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스룹바벨도 그렇습니다. 비록 총독이지만 속국이지만 하나님, 내가 너를 택했다, 내가 너를 택했다, 이것처럼 스룹바벨에게도 힘을 주는 말씀이 아닐 수도 없고, 그리고 그러니 그 힘을 얻어서 스룹바벨 야야야 일어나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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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일들이 이제 이 학개서를 통해서 이러게 되었다라는 말씀. 이래서 이제 성전 건축을 손놓고 있는 백성들의 악행을 책망하고 성전에 임할 영광을 이야기를 하면서 복 주실 것을 약속하신 내용이 바로 학개서입니다.